이런 경우도 드문데?
원래 교환하거든요.
아, 그래? 아니, 얘도 이상한
와, 자동차.
엄마 아, 뭐, 누가 좀 좋은 거야? 그냥 남의 거 신경 쓰지 말고 너만 해. 다른,
혐오는 진짜 안
어떻게
그런 분이 계세요. 저 아는 엄마도 계속 제 앞에서 계속 뽑아가시는 분 있어요. 저도 왜 학교 가면 제가 오전에 가서 하고 막 이랬었거든요.
이번에 합체해보려고.
너무 막 뽑고 싶어 하니까 막 얘도 막 처음에 울고 가고 막 이래갖고 주일날 안 오겠다고, 안 하겠다고, 게임은 그냥 즐겁게 하는 거고.
그쵸, 그쵸.
얘 울면서 오면
그치, 그치. 동심에서 왜
얘가 뇌가 이만큼 써가지고 기분 나빠서 가고 청소하고 혼나고 아, 엄마 안 온다고. 그런데 지금은 그래도 안 되는 넘어섰는데 그래서 이제 세 판 하고 갈 거야. 사람 많으면 두 판 하고 갈 거야. 이렇게 약속을 하고 있는데
내가 그래도 안 되니까. 내가 돈 쓴 만큼 뭐가 나오면 괜찮은데.
그럴 거면 하루 종일 있어요. 그럴 거면 돈도 그렇죠.
그러면 나오긴 하나요? 그러지 않죠.
운이니까.
맞아, 맞아.
그러면 누가 또 앞에서 많이 나오면은 포기는 또 하고 가는데 억울하긴 하죠.
맞아, 맞아.
뭐라고 적었어?
5성 많으면서 갖고 싶거든요.
아니요.
아, 이게 그거야?
저거 검은색.
뭐? 아, 이 이모 갖고 있는 게 그거야?
검은색. 아니,
떴다는 거야. 이게 여기 있다는 거야.
검은색이
그때 저렇게 합체.
아, 어.
근데 우리는 이게 없어.
아, 네크로즈마 이걸 갖고 싶다는 거야?
그래서 합체가 안 돼.
저 애가.
아, 그니까.
저거 뽑아야 합체가 돼.
우리 매크로즈마이 뽑아야지.
그래, 맞아.
그 5성 매트가 두 개 있는 애가 이 네크로즈마를 갖고 한 건데, 그게 아닌가 보네.
언제 뜨겠냐. 맞아. 그게 있어야 합체가 돼요.
엄청 좋은 건가 보다.
합체하고 싶어. 뭔가 이게 멋있게 깨는 거야. 그럼 뒤에서 막 이렇게 사람 막 우어, 우어 막 이러니까. 이게 막 애들, 어른, 아까 도박처럼 애들 도박, 어른 도박하는 게 이렇게
돈 짝짝
막 제가 어저께 부산으로 갔다 왔거든요. 거기는 보드방이에요. 어른들 보드방. 거기 4대가 있어요. 근데 완전 돈통에 돈을 넣어놓고
그러니까 너무
그러고
빨리요.
싫다.
거기 오기 싫은 거야. 저도 그냥 4대가 있어서 저는 줄을 안 설 줄 알고 간 거예요.
어,
그건 머리 아프지 않아?
줄 서기가 너무 싫어서.
그냥.
어,
근데 거기는 줄이 어떻게? 아, 이렇게 내가 만약에 두세 시간 동안 아무도 줄이 없는데 두세 시간 동안 내가 여기서 투자를 했어.
내가 안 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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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5만 원이라도. 근데 5성이 떴어. 그러면 줄 못 서, 거기. 그 사람이 5성 뽑아갈 때까지.
어, 어, 그러니까 우선을 우선권을 주는 건가?
그 사람이 뭐 30만 원이어도 20만 원이어도 응, 5성 뽑아갈 때까지.
어, 어,
그 사람이 계속 5성이야. 그때 그 뒤에는 줄 못 서요.
음, 어.
그 사람이 포기를 안 한 거야. 5성 뽑을 때까지.
그러면 그 사람 뽑을 계속 기다려야 되겠네?
계속 응, 못 써, 못 써. 그 뒤에는. 그러니까 이 한 대는 그 사람 거야.
어,
그런 룰은 있더라고.
어,
이 사람이 뭐 100만 원을 써, 200만 원 써도 상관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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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 사람이 뽑아갈 때까지 기다려.
음.
그런 룰이 있고, 거기는 또 이렇게 내 세대가 있잖아? 여기에 5성이 떴어. 근데 저기 있던 사람이 여기 5성 떴다고 이렇게 막 오잖아. 그것도 안 돼. 그런 남 출입하지 말라고.
아, 그치, 그치. 맞아, 맞아. 그 애기한테 왔다가 터지고 이러는
응, 응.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어, 그럴 수 있지.
응. 그런 짓 하지 말라. 그리고 버튼도 막 애들이 찾았어. 그리고 학원 정관 나가라고.
아, 그래요?
응.
저도 안
왜냐면 거기는 자기가 기준에 비싸니까
어,
룰이 되게 많더라고.
좋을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거기는 애들보다 어른들, 이렇게 덕후들, 그리고 유튜브 찍는 사람들.
어, 그렇죠. 그렇게
그래서 5성이 이렇게 많기도 하고,
음,
유튜브 소용이 없어. 지금 죽어도 그 정도야.
어,
어제 레프라가 떴는데, 여기 있던 사람들이 다 왔다 했잖아. 여기 레프라가 떴는데,
이게 여기서 뜨면 여기서 또 나올 확률이 있는 거야? 원래 여기서 하면 오성끼리 여기가 또 나올 확률이 높은 거야.
그게 대부분 무슨 교수님이나 관련돼 여기다도 다 해놓더라고, 5성 치려고. 보통 여기 줄이
어, 금방 금방 이게 뭔지.